그 계획이 취소됐다라는 의미랑 무산됐다라는 의미 좀 다르죠. 무산됐다라는 건 뭔가 계획 같은 게 있었는데 틀어진 거야, 틀어진 거.
틀어진 게.
어그러지거나 틀어진 거.
그렇지.
계획이 틀어지거나 어그러진 거를 go로 써서 표현을 하는데, 그래서 어떤 일이 진행됐다고, 갔다고, 그런 식으로 갔다 그래서 go로 써요. 근데 go 뒤에 sour를 써, sour. 맛이 맛이 갔다고.
맛이 갔다고?
즉 일이 뭔가 쉬어버렸다. 그러니까 틀어진 거야. 제대로 되지 않았다라는 거지. 우리가 수동태를 옛날에 했었잖아요.
네.
수동태를 했었는데 그 수동태들 중에서도 뭔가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이 수동태식으로 써서 아예 박혀있는 그런 표현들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표현들? 아하. 네.
오늘 제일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거는 바로 suppose를 쓴 수동형 표현입니다.
Suppose?
S-U-P-P-O-S-E. 추측하거나 생각하는 거예요. I suppose 이러면 내가 생각하기로는 이런 느낌인 건데, 근데 여기에 지금 오늘 수동형 표현에는 어떤 식으로 많이 쓰냐면 수동이니까 be가 들어가겠죠. Be 쓰고 suppose를 pp형으로 써서 supposed처럼 쓰고 그 다음에 to를 쓰고 그 다음에 그 뒤에다 원형을 써요.
Did. 어허, be supposed.
영화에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Be supposed to가. 그러면 뜻도 사실 얘가 여러 개고요.
어허.
제가 이거에 관련된 거는 아주 자세히 30강에서 한번 할 겁니다. 나중에 할 거지만 오늘은 그래서 간단한 것만 보여주려고 갖고 왔고요.
네. 네.
그 중에 오늘 소개해드릴 표현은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예요. 사실은 걔가 여기 좀 더 일찍 오기로 되어 있는데 왜 안 오지? 이런 느낌. 그래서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되어 있는데.
이런 표현을 할 거예요. 그가 탄 비행기가. 그래서 의역으로는 제가 그가 탄 비행기라고 해놨지만 그냥 그럴 때 뭐 그가 타다 할 때 타다를 쓰는 게 아니라 his flight이에요. His flight.
그냥 his flight?
그래서 걔가 탄 그 비행기가 말이야 1시간 후에 여기로 도착하기로 되어 있어. 이런 식으로 얘기할 거예요.
그럼 his flight was
되어 있다. 지금 아직 안 왔어.
He
Is.
is supposed to arrive here
1시간 후에.
later 1 hour.
One, 다시 순서 바꿔서.
1 hour later.
One hour later 또는 in an hour.
Later. In an hour.
An hour가 한 시간이죠.
한 시간이니까,
In an hour. In이 옛날에 뭐뭐 후에였잖아요. 그래서 his flight is supposed to arrive here in an hour 또는 one hour later.
후에니까,
이렇게 하면 한 시간 후에 그 비행기가 여기 도착하기로 되어 있는데 왜 안 오지?
근데,
이런 식으로 되는 거고요. 또 하나는 이런 식으로 과거형으로 한번 해볼 거예요. 저는 환불을 받기로 되어 있었지만, 원래 예정상으로는 환불을 받기로 되어 있었지만 바우처만 받았어요.
그러면 I was supposed to get refund, but I got A voucher?
바우처 여러 장이라고 해서 I got vouchers 할 건데 만약에 바우처만 받았어요 하고 만을 표현하고 싶으면
만? 그럼 I got only voucher?
I got only vouchers. Only는 사실 위치가 굉장히 자유롭거든요. 그래서 only vouchers 해도 되고 아니면 I only got 그냥 그것만 받았어요 할 때 only got vouchers 해도 되고.
Only got.
그래서 I was supposed to get a refund, but I only got vouchers. 전 바우처만 받았어요. 환불을 받기로 되어 있었지만.
있었지만.
두 번째는 어떤 수동이냐면 mean 있죠, mean. 의미하다 mean.
의미하다 mean. 네.
의미하다 mean을 PP형으로 돌릴 거예요.
Meant.
Meant예요. 그래서 be meant to.
Be meant to.
그럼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것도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요.
뭐야?
그러니까 지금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하잖아요. 옛날부터 얘는 계속 이러려고 이럴라고 태어났어. 이러기로 되어 있어.
이러려고 했어.
이런 느낌 있잖아요. 그래서 뭐뭐 할 운명인 것처럼. 너무 처음부터 그렇게 되어 있는 거.
처음부터.
그런 것도 be meant to예요. 그래서 어디 많이 나오냐면 가사에.
가사에? 넌 나를 만날 운명이었어. 뭐 이런 것처럼.
그래서 그런 걸 어떻게 하냐면 We are meant to be together.
우리 함께할 운명이었다고.
We are meant to be together. 이런 거 가사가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그때도 meant야. 이렇게 할 거야. 나는 유럽 전역을 여행하기로 되어 있었지만, 그 계획은 틀어져 버렸어. 다 과거네요. 해보세요.
그러면 그는 he was meant to travel around the Europe. The plan went shower.
샤워 아니고 sour야, sour.
Shower.
아니, 싸. 또 시작이네요. <laughs> 자, 그래서 he was meant to travel around Europe, but his plan 또는 the plan went sour 하면은 그렇게 하기로 되어 있었지만 계획이 틀어졌어.
틀어졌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세 번째도 비슷해요.
근데 의미가 똑같은데 뭐 이렇게 하나만 많이 쓰고 뭐 이런 게 아니라.
응. 아니요, 다 많이 써요.
아, 그래요?
그래서 정말 억울하지만 그렇습니다. <laughs> 예전과 같은 느낌일 때 얘는 정말 정말 뭔가 기대가 들어간 느낌이야.
약간,
그래서 expect를 써. 기대하다 할 때.
아,
내가 오더한 새 부츠가 있다고 쳐요.
어허,
내 새 부츠가 이번 주에 배송되기로 되어 있다.
어,
즉 배송될 예정이야를 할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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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expected to를 쓸 거예요.
어.
기대 그럴 걸로 예상돼.
네, 그럼 my new boots
그런 느낌인 거예요. Are.
are expected to ship.
Be shipped. 배송을 당하는 거잖아.
그럼 또 다시 또 to 쓰고 또 to be shipped.
또 수동인 거지.
이번 주에.
This week.
그치? 그래서 my new boots are expected. 예상되어져. To be shipped. 배송되기로. This week. 이번 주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그래서 이번 주에 아마 배송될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에요.
배송될 예정인데랑 달라?
아까 전에 be supposed to 있잖아.
아까 meant나 suppose.
이거랑 써도 똑같아.
아.
똑같아. 그런데 하나 또 똑같은 게 또 있다 그랬잖아요.
<laughs>
<laughs> Expect 그 자리에다가 이번에는 스케줄 있죠. 스케줄.
스케줄.
스케줄을 잡다. 그게 동사도 있고 명사도 있어요. 근데 그 동사로 쓸 건데 PP형으로 쓰면 또 똑같은 뜻이에요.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예정되어 있어. 근데 얘는 얘는 근데 아까랑 조금 다른 게 뭐냐면 정말 예정이 되어 있는 거야.
스케줄이니까? 계획이 되어 있는.
계획이 다 있는 거야. 아까 같은 경우는 그냥 내 기대 같은 거잖아.
기대.
이번 주에 배송돼야 되는데 우리는 함께할 운명인데 내가 이걸 받아야 되는데 환불을, 이런 기대감이 들어있는 거라면 be scheduled는 정말 그렇게 짜여져 있어.
그렇죠. 근데 아예 짜여.
그거가 조금 다르긴 해요.
아하. 네.
그런 식으로 제가 뭔가 이미 딱 정해져 있는 걸 하나 더 하면 나는 오늘 아침에 괌으로 날아갔어야 했지만
날아갔어야 했지만.
비행기 타고 날아가는 거 할 때 또 비행기를 다 쓰고 이러지 않아요.
그쵸. 아, 그래요?
그냥 fly to 어디 이런 식으로 많이 쓰거든요.
그냥 flight to,
거기까지 해보세요.
I was expect 아니 아니 I was scheduled to fly
어디로?
to Guam.
So I was scheduled to fly to Guam this morning. 오늘 그렇게 해야 됐지만 그 비행기가 cancel됐어.
The flight is canceled.
Was canceled.
아, was canceled.
The flight was canceled 하면은 오늘 아침에 가기로 되어 있었지만, 날아가기로 되어 있지만 비행기가 cancel됐어 이거죠.
만 cancel 됐어.
자, 이번에는 뭐냐면 tell을 쓸 거야. Tell.
말할 때 tell?
말하다 할 때 tell.
응.
그런데 그거를 수동으로 쓸 거야.
그럼 told to.
Be told to 동사 원형 이렇게 쓸 거야.
동사 원형.
그럼 말하다였는데 원래 tell은 be told랑 무슨 뜻이 돼 이게?
말하여진 거. 그럼 이미 내뱉어진 거 말인가?
이상하지? 반대말을 생각하면 돼. 반대요. I tell 하면은 I told 하면 내가 말한 거야.
내가 말한 거지.
그걸 뒤집는 거야. 그럼 내가 말한 걸 듣는 거야.
아, 말한 걸 듣는 거야?
아니 그러면은 I heard라고 하면 되는데, I heard라고 하면 되는데 그럼 왜 굳이 I was told라고 하는 거야?
듣는 거라. 뭐, 그쵸. 그쵸.
라고 생각이 되잖아요.
I heard는 제3자에게 전해 듣거나 TV나 인터넷 등의 다른 매체를 통해 듣는 것을 이야기하는 반면 I was told는 직접 어떤 사람으로부터 이야기를 들었을 때 많이 씁니다. 이렇게 수동으로 쓰는 이유는 그 이야기를 전한 사람보다 어떤 내용을 들었는지 더 강조하기 쉽기 때문입니다. 두 예문을 비교해 보세요.
I heard that we would have a pop quiz tomorrow. I was told that I should return the book tomorrow.
나는 기한을 지키고 에세이를 제출하라고 들었어.
그러면 I was told to keep?
Meet.
아, 만나는 거 아, 그럼 I was told to meet the deadline and submit Essay.
맞추는 거야. And essay. 그래서 I was told to meet the deadline and submit the essay. 그러면 나는 데드라인을 지켜서 에세이를 제출하고 들었어.
들었어.
그래서 얘는 그냥 heard랑 또 다른 게 하나가 더 있어요. To까지 붙이게 되다 보니까 그냥 I was told 하면 난 들었어거든. 거기까지는. 근데 뭐 하라고 들었다잖아. 그러니까 뭔가 그 행동을 따라줘야 돼. 그냥 듣기만 한 게 아니라 told to.
아, 뒤에 뭐가 to가 나와야 된다는 거지?
뭐 하라고 액션을 그 액션을 말한 대로 들은 대로 따라줘야 된다는 느낌이 더 들어가. 근데 그거를 조금 더 강하게 하고 싶잖아요. 요구를 받았다라는 식으로 조금 더 세게 하고 싶으면 그 told만 ask로 바꿔주면 되는 거야.
Ask?
Ask가 요구하다는 뜻이 있어서.
요구하다는
나는 면접 전에 프레젠테이션을 한번 해보라고 요구를 받았다.
뭔가
그냥 말을 들은 게 아니라 거기는 면접 상황이니까 좀 더 해야 되는 게 좀 강하게 들어가잖아요.
뭔가 하라고,
그럴 때는 ask를 써주면 돼요. 그럼 해보세요.
그럼 I was asked to make.
Give.
아, 맞다. give지. To give a presentation before 면접 전에 interview.
Before. Before the interview. I was asked to give a presentation before the interview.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면접 전에 해보세요. 프레젠테이션. 이렇게 요청을, 요구를 받았다. 이런 거랑 비슷한 거 하나만 더 해볼게요. 이번에는 teach의 반대. be taught to.
Teach는 가리키는 거잖아.
반대. 배운 거야.
누가 나한테 가르쳐 준 거네.
즉 배운 거지. 내가 배운 거야. 그래서 누가 가르쳐 줬어요 라고 누가를 쓸 게 아니라 내가 배운 게 더 중요한 거야. 그런 게 얘기할 때 I learned를 써도 되지만 I was taught to 되게 많이 써요.
I was taught.
해보세요. 나는 내가 행동하기 전에 두 번 생각해라 하라고 배웠어.
그럼 I was taught to 아, to think twice.
두 번 생각하라고. 그치.
내가 행동하기 전에 before I do.
Do는 이제 뭔가 행동하긴 하는데 뭘 하는 건지 정확하지 않잖아요.
하는 거야?
근데 그냥 뭔가 액션을 취하기 전에 두 번 생각해 이거잖아요. 그때는 act를 써요.
그냥
I was taught to think twice before I act. 야, 행동에 옮기기 전에 두 번 생각해 라고 누군가한테 배운 거야.
두 번 생각하라. 배워.
마지막이에요. Allow. 근데 be allowed to야. 그럼 내가 허락을 해준 게 아니라 받은 거야.
받는 거. 받는 거야. 허락 받은 거네.
뭐뭐 해도 돼 라고 허락을 받은 거야.
네. 받았다.
즉 돌려 말하면 뭐뭐 해도 되다.
뭐뭐 해도 되다. 허락 받은 거니까.
허락 받은 거니까. 그래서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누구나 개들을 그 공원에 데려오셔도 됩니다.
음, 음,
이렇게 하고 싶어요.
음, 음,
근데 can을 안 쓸 거야.
음, 음.
can을 쓰기보다는 be allowed to를 쓸 거야.
Anyone is allowed to bring dogs to the park.
맞았어요. 그래서 anyone is allowed to bring their dogs to the park 하면은 누구든지 그 공원에 개들을 데려오셔도 됩니다.
됩니다.
그때 can을 써도 되지만 be allowed를 쓰는 이유는 이게 조금 더 공지문 같은 데 쓰기도 좀 예뻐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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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회화로도 많이 쓰기도 하고요. 그런데 쓰기도 예쁘고요. 그쵸?
허락을 받은 거죠.
허락을 받은 거예요. 허락한 주체는 중요하지 않은 거야. 그게 산림청에서 한 건지 <laughs> 공원관리센터에서 했던 건지는 중요하지 않잖아.
아, 야, 그러니까 니네가 걔 데리고 와도 되는 거가 허락 받은 거니까.
그러니까 중요하니까. 그래서 그것만 얘기하려다 보니까 수동이 될 수밖에 없는 거야.
어, 음.
I was meant to be there by Monday. I was meant to be there by Monday. I was meant to be there by Monday. My friend is expected to be there today. My friend is expected to be there today. My friend is expected to be there today. I was told to give a presentation. I was told to give a presentation. I was told to give a presentation. I was taught to think twice. I was taught to think twice. I was taught to think twice. Anyone is allowed to bring their dogs. Anyone is allowed to bring their dogs. Anyone is allowed to bring their dogs.